구단이나 팬들에게 빅뉴스 먹여버린다든지 아니면 비싼 가격에 비해 눈물나는 경기력으로 먹튀가 된 선수 또는 잊지 못할 트라우마가 된 경기나 키워드들을 알아보는 발작버튼 시리즈. 이번에는 리버풀 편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어떤 발작 버튼들이 있을지 바로 만나보시죠. 가장 먼저 발작 버튼이 된 키워드, 리중딱입니다. 타팀 팬들이 리버풀을 조롱할 때 꼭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리중딱. 리버풀은 중위권이 딱이야 라는 말의 줄임말인데요. 해당 키워드의 어원은 2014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썬덜랜드의 감독이었던 포엣은 우승 경쟁 중이던 리버풀과의 경기를 앞두고 고향 후배인 수아레즈를 치켜세우며 수아레즈가 아스날이나 맨유에 갔다면 그들은 더욱 높은 순위에 위치했을 것입니다. 만약 리버풀에 수아레즈가 없었다면 리버풀은 아마 중위권에 위치했을 거예요. 라는 인터뷰를 남긴 적이 있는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리버풀 팬들은 약간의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을 뿐 크게 개의치 않았죠. 그리고 바로 다음 시즌 수아레즈의 이탈로 리버풀이 리그 8위까지 떨어지자 다시금 포엣의 발언이 재조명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포엣은 인터뷰를 통해 그 발언 이후 많은 리버풀 팬들의 증오를 받았지만 리버풀을 업신여기거나 심기를 건드릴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다만 수아레즈라는 선수의 훌륭함을 강조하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라고 해명했는데요. 근데 이게 국내에 번역돼 넘어온 한 기사에서 수아레즈 없는 리버풀은 중위권이 딱이야 라는 자극적인 타이틀을 붙였고 이에 팬들은 줄여서 리중딱, 뭔가 찰진 어감의 리버풀을 조롱하는 드립으로 자리잡게 됐죠. 이어지는 발작 버튼 키워드는 리빅아입니다. 리버풀 B클럽 아니야. 리빅아 또한 앞서 살펴본 리중딱과 같이 2014년에 탄생했는데요. 14-15 시즌을 앞두고 리버풀은 수아레즈의 대체자를 찾고 있었는데 영국의 한 매체에서 뜬금 기사가 하나 올라오게 됩니다. 해당 기사에 따르면 리버풀이 벤제마 영입에 관련해 레알에게 오퍼를 넣었으나 벤제마가 리버풀은 B클럽이 아니라는 이유로 거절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당연히 팀을 조롱거리로 만든 이런 굴욕적인 기사에 리버풀 팬들은 부들부들 치를 떨었는데 근데 이게 알고 봤더니 기사를 보도한 매체는 유명 기자를 사칭한 익명의 SNS 게시글을 보고 낚여 팩트체크 하나 없이 퍼다나른 악성 루머였다는 것이 밝혀졌는데요. 그러거나 말거나 일부 지독한 팬들은 팩트에 관계없이 리버풀을 깎아내리기 바빴고 그렇게 클롭이 부임해 트로피를 들어올리기 전까지 콥들은 하염없이 고통받았었죠. 이어지는 키워드는 훔바훔바입니다. 리버풀의 상징과도 같은 스티븐 제라드를 조롱하는 멸칭인 훔바훔바. 해당 드립은 사회적으로 지탄받는 사이트인 일간베스트에서 비롯된 드립인데요. 해당 게시글의 작성자는 제라드가 이름빨로 뜬 것이며 이름이 제라드가 아닌 훔바훔바였으면 이렇게까지 성공하지 못했을 거라고 폄하했죠. 저 당시까지만 해도 그들만의 단어였지만 2014년 우승 경쟁이 한창이던 당시 제라드가 미끄러지는 통한의 실수로 우승컵과 멀어지게 되자 타팀 팬들은 제라드를 조롱하기 위해 해당 단어를 발굴해 남발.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면서 해당 단어가 만들어진 계기나 어원은 모른 채 심지어 축구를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까지도 알려지게 됐습니다. 사실 리버풀 팬들이 불쾌할 수밖에 없는 게 이 단어가 탄생한 배경도 좋지 못할 뿐더러 응원하는 팀의 레전드인 제라드가 쌓은 업적들을 무지성으로 까내리는 단어였기 때문이었죠. 다음 만나볼 키워드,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리버풀이 레알과 크게 감정적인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챔스에서 특히나 레알만 만나면 한없이 작아지는 모습 때문인데요. 유럽 대회에서 리버풀은 레알을 총 11번 만났는데 3승 1무 7패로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심지어 비교적 최근인 14-15 시즌부터는 1무 7패로 8경기 연속 무승을 기록, 그중 두 번의 챔스 결승 모두 패하면서 리버풀에게 레알은 거의 뭐 저승사자 그 자체의 존재감을 보이고 있죠.
이어지는 키워드는 빡빡풀입니다. 1012 시즌부터 1213 시즌까지 리버풀의 어둡디 어두웠던 암흑기에 반짝반짝 빛났던 스쿼드를 일컫는 빡빡풀. 리버풀은 당시 경쟁팀들보다 한참 떨어지는 스쿼드로 7, 8위로 오가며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는데 스쿼드 대부분의 선수들이 빡빡이었고 어째 예능적인 이미지가 강했던 리버풀과 어우러져 붙은 별명인데요. 콘체스키, 조콜, 은고그, 스피어링, 셸비 등 수많은 빡빡이들이 리버풀의 암흑기를 빛내줬습니다. 이어서 또 다른 리버풀 암흑기의 상징, 사황입니다. 1112 시즌 값비싼 유리전보 때 앤디 캐롤, 왼발의 맙소사 스튜어트 다우닝, 찰장군 찰리 아담, 윙더슨 시절의 조던 핸더슨까지 돈값 못하던 선수들에게 붙여진 칭호 사황. 먼저 생긴 것과 다르게 사람을 예쁘게 차던, 볼을 예쁘게 차던 찰리 아담은 전반기에 괜찮은 모습을 보이나 했지만 후반기부터 폼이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결국 부상으로 아웃. 이어서 토레스의 대체자로 무려 600억을 안겨주고 급하게 데려왔던 캐롤은 골을 드럽게 못 넣었고 또 다우닝은 무지성 크로스 원툴로 아쉬운 모습을 보이다 조용히 벤치 자원으로 전락. 중앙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던 핸더슨은 당시 감독이었던 달글리시가 측면에 계속 기용하면서 눈 썩는 경기력을 보였었죠. 그래도 상황 중 끝까지 살아남아 존버한 핸더슨은 팀의 중추 자원으로 거듭났고 훌륭한 주장으로 팀의 수많은 성공을 이끌면서 이제는 팬들의 극락 버튼이 되었습니다. 다음 만나볼 키워드는 램발보입니다. PL 역대 최고의 백 쓰리라 불리는 통곡의 벽, 뚫리지 않는 방패의 램발보 라인. 무려 888분 동안 단 한 골도 허용하지 않는 위용을 과시했는데요.
개소리 집어쳐!
아, 이게 아닌가? 1415 시즌 눈물나는 공격력을 자랑했던 램버트, 발로텔리, 보리니를 묶어 부르는 단어인 램발보, 도합 888분 0골이라는 희대의 레전드 짤을 남기고 뿔뿔이 흩어졌는데요. 결국 이 세 명의 공격수는 클럽 부임 전 마지막 암흑기의 상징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키워드는 질힉 강점기입니다. 2007년 천문학적인 금액으로 구단을 인수한 질레트와 힉스. 인수 당시 새 경기장 건설과 더불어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야부리를 털더니 경기장은 개뿔. 인수비용 대다수는 대출받은 돈이었고 돈 없다며 어떻게든 이적 자금까지 줄이는 모습으로 팬들을 황당하게 만들었는데요. 거기다 리버풀을 담보로 본인들의 대출까지 돌려막기 시전하면서 부채를 리버풀에게 떠넘겼고 그렇게 건전했던 리버풀의 재정은 제대로 꼬라박기 시작합니다. 쥐꼬리만한 이적 자금의 인상을 요청해도 돌아오는 건 선수들 팔아서 쓰면 되지 않느냐는 답변. 그렇게 3시즌간 챔스 우승 1회, 준우승 1회, FA컵 우승을 기록한 팀은 날이 갈수록 처참하게 추락했고 결국 리그 7위까지 떨어지게 됐죠. 그걸 빌미로 마찰이 있었던 베니테즈를 쳐내고 무려 호지슨을 감독으로 선임. 리버풀은 이제 암흑기 급행열차를 타게 됩니다. 이후 리버풀의 재정난은 심각한 수준까지 이르게 됐고 질힉 구단주는 구단을 상당히 비싼 값에 팔아먹고 빤스런할 계획을 세우는데요. 파산 직전의 위기에 리버풀 보드진은 결국 소송을 진행했고 공방 끝에 질힉은 구단주 자격 박탈, 현재 구단주인 FSG에게 구단이 매각됩니다. 그 이후로도 팀을 정상 궤도에 올리는데 한참이 걸렸고 사실상 리버풀이 암흑기를 걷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었던 질힉은 그렇게 역대 최악의 구단주로 남게 됐죠. 자, 이제 리버풀 팬들이 주옥같이 싫어하는 선수, 가장 먼저 카리우스입니다. 17-18 시즌 예능키퍼 미뇰레를 제끼고 주전 자리를 확보한 카리우스. 당시 클럽은 주요 타겟이었던 알리송의 비싼 가격 때문에 골키퍼 영입 없이 카리우스 믿고 간다는 스탠스였고 약간씩 불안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클럽의 전폭적인 지지에 나쁘지 않은 기량을 이어갔죠. 그렇게 챔스 결승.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이해되지 않는 실수를 범하면서 역대 최악의 챔스 결승을 선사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클롭은 카리우스를 믿는다며 계속해서 그를 지지하는데요. 그리고 바로 다음 프리시즌의 하부팀 트랜미어와의 친선 경기에서 또다시 이해할 수 없는 실수를 범하는 카리우스. 이에 클롭도 인내심의 한계를 느꼈는지 뒤도 안 돌아보고 골키퍼 월드 레코드를 기록하며 알리송을 데려오게 됩니다. 이후 경기 당시 뇌진탕 증세가 있었다는 소식으로 안타깝다는 여론이 형성되기도 했으나 중요한 무대에서 너무나도 큰 실수였기에 실망한 모든 팬들의 마음을 돌리기에는 다소 역부족이었죠. 다음 알아볼 선수는 엘하지 디우프입니다. 2002 월드컵에서 세네갈의 돌풍을 이끈 디우프를 리버풀은 무려 1,000만 파운드를 질러 데려왔는데요. 그리고 개막 후 두 번째 경기만에 멀티골을 기록하며 팬들을 심쿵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시즌 종료 후 디우프의 기록지. 응? 데뷔골을 터뜨린 시점부터 약 7개월간 무득점 행진을 이어가면서 29경기 3골, 초라한 성적을 남겼는데요. 에이, 데뷔 시즌이라 적응이 필요한 거겠지 하고 이어진 바로 다음 시즌. 디우프는 무려 전대회 포함 35경기 0골이라는 대단한 기록을 선보였습니다. 기간으로는 무려 14개월 동안 무득점. 이는 평소 디우프의 생활에서 이유를 찾을 수 있었는데 매일같이 나이트를 다니면서 훈련에 지각했고 훈련 또한 게을리했다는 관계자들의 증언. 거기다 경기 중 상대팀 팬이 거슬린다는 이유로 침을 뱉어버리는 등 멘탈적으로 큰 문제를 보였는데요. 그렇게 한 시즌 동안 단 한 골도 넣지 못한 9번이라는 굴욕적인 기록을 남기고 디우프는 팀을 떠나게 됐죠. 근데 팀을 떠나서는 제라드가 인종차별주의자라며 자신을 차별했다고 개소리를 늘어놓다 고소미를 잡수셨고 또 캐러거를 loser라고 깎아내리며 대놓고 리버풀을 어택했는데 이에 대한 캐러거의 반응. 내 자책골을 빼도 수비수인 나보다 골 못 넣은 새끼. 이어서 만나볼 선수는 필리페 쿠티뉴입니다. 인테르에서 애매했던 쿠티뉴를 데려와 A급 선수로 길러낸 리버풀. 핵심 선수로 거듭나자 바르셀로나가 쿠티뉴를 데려가기 위해 흔들었고 이에 쿠티뉴 또한 흔드는 리듬에 맞게 태업을 시전했는데요. 곧이어 재계약한 지 단 6개월도 안 됐는데 구단에 이메일로 딸랑 이적 요청서를 보낸 뒤 등부상으로 경기에 뛸 수 없다며 버팅기는 쿠티뉴. 근데 또 국대에 가서는 멀쩡히 경기를 소화했고 득점 후 눈물을 흘리는 퍼포먼스까지 선사하면서 콥들의 멘탈을 탈탈 털었죠. 그럼에도 리버풀은 절대 팔지 않겠다며 단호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오죽하면 라이벌팀의 레전드인 퍼거슨 또한 리버풀이 잘하고 있다며 강력하게 조치해야 한다고 밝힐 정도였는데요. 그리고 이적 시장이 닫히자 언제 그랬냐는 듯 팀에 복귀해 또 경기를 소화하는 쿠티뉴. 그러다 다시 겨울 이적 시장이 열리자 쿠티뉴는 또다시 살살 런각을 재기 시작했고 거기에 더해 바르셀로나의 흔들기형 찌라시까지 더해 대환장 파티가 열리게 됐죠. 팬들 사이에서는 완전히 쿠발롬으로 전락. 그리고 이적 시장이 열린 지 단 6일 만에 쿠발롬의 바르셀로나행 오피셜이 딱! 이에 전세계 콥들은 쿠발롬과 바르셀로나의 행태, 그리고 호구처럼 이적을 허락한 구단에 대해 머리 끝까지 분노. 분노. 하기에는 너무 큰 액수였다. 무려 쿠가짱님께서는 리버풀에 2천억이라는 거액을 안겨주고 떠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이 소중한 돈은 무려 반다이크와 알리송으로 연성. 거기다 바르셀로나에서는 기대에 못 미치는 활약과 더불어 리버풀은 챔스 우승, PL 우승이라는 미친 업적을 달성하게 되면서 이제는 다쿠나이트라 불리게 됐죠.
이어지는 주옥 같은 선수는 페르난도 토레스입니다. 붉은 유니폼을 입고 금발을 휘날리며 제라드와의 환상적인 콤비로 전세계 수많은 팬들을 리버풀에 입덕시킨 토레스. 평소 구단에 뼈를 묻을 것 같은 충성심을 보였지만 2011년 겨울 이적 시장 마지막 날 갑자기 헬기를 타고 첼시로 런해버렸는데요. 정말 사랑했던 선수의 너무나도 충격적인 이적에 모든 콥들의 뇌는 일시정지. 부상도 있고 폼도 떨어지는 시기라 이적시키기에는 적기였고 또 구단에 900억이나 안겨줬으니 이해할 수 있지 않냐는 여론도 있었지만 대체자를 구하기도 힘든 이적 시장 마지막 날 그동안 어떠한 조짐도 없이 그대로 런해버린 건 팬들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었죠. 거기다 토레스의 헬기런으로 급하게 panic buy한 대체자가 앞서 설명한 상황 중 한 명인 앤디 캐롤. 여튼 이적 후에는 리버풀 엠블럼에 키스해본 적 없다. 리버풀이 우승하려면 6, 7년은 걸릴 것 같아 우승을 위해 이적했다. 등 전구단에 대한 존중이 다소 결여된 모습을 보이면서 민심은 최악으로 치닫게 됐죠. 다만 시간이 많이 흐르기도 했고 이적 후 폭망해버리면서 연민의 감정과 더불어 증오의 감정은 많이 희석됐고 요즘은 제토라인의 낭만과 당시 스타성을 바탕으로 한 강렬한 임팩트로 예전과는 달리 인식이 많이 바뀐 상태입니다. 이어서 만나볼 리버풀 팬들의 주옥 같은 선수는 나비 케이타입니다. 라이프치히에서 팀을 캐리했던 케이타를 무려 옵션 포함 800억가량을 태우며 데려온 리버풀. 비싼 가격의 팬들은 당연히 그만큼의 기대를 품게 되는데요. 거기다 팀의 상징과도 같은 제라드의 등번호 8번을 이어받으면서 기대는 하늘을 찌르게 되는데 결과는 대폭망 망 망. 800억짜리에 8번을 단 선수가 맞나 의심케 만드는 기량은 물론 지속적으로 드러누우면서 거품이 드러났고 완전히 먹튀로 자리 잡게 됐죠. 심지어 2018년에는 팔에 욱일기 문신을 새겨넣으면서 논란을 일으켰고 국내 팬들의 강한 항의에 무지에서 비롯되었다며 빠르게 커버업했지만 해당 시점부터 타팀 팬들에게 전번풀이라며 조롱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음 만나볼 선수는 마스체라노입니다. 마스체라노는 리버풀에서 제라드, 알론소와 함께 제알마 라인을 구축해 리버풀 중원의 클래스를 높여줬고 그렇게 월클로 성장한 마스체라노. 2010 월드컵이 끝나고 바르셀로나 이적설이 피어오르자 구단에 이적시켜달라며 땡깡을 부리기 시작합니다. 구단에서는 당연히 핵심 선수를 잃을 수 없어 잔류를 권했지만 마스체라노는 모든 연락을 끊고 그대로 잠수! 어째어째 달래봤지만 다음 경기에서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 어쩔 수 없이 바르셀로나로 헐값에 팔아버리게 됐죠. 그렇게 리버풀 팬들에게 마지우개로 사랑받던 마스체라노는 순식간에 마쓰레기로 전락하게 됩니다. 이어지는 주옥 같은 선수는 마이클 오언. 구단 유스 출신이자 리버풀의 유일한 발롱도르 수상자인 오언은 캐러거, 제라드와 함께 팬들의 사랑을 듬뿍 받던 선수였는데요. 04-05 시즌 계약을 1년 남겨둔 시점에 리버풀은 트로피와 살짝 멀어져 있었고 야망을 위해 레알로 헐값에 이적하는 마이클 오언. 팀 유스 출신이자 간판 스타의 헐값 이적에 팬들은 큰 충격을 받았지만 금세 현실을 받아들였죠. 근데 공교롭게도 바로 다음 시즌 우승을 위해 떠난 레알은 무관에 그쳤고 리버풀은 무려 이스탄불의 기적을 일으키며 보란듯이 챔스 우승을 따냈는데요. 그리고 전력의 자원으로 분류된 오언은 한 시즌 만에 잉글랜드로 복귀. 리버풀도 오언 복귀를 추진했지만 주전자리 보장이 어렵다는 이야기에 뉴캐슬로 향하게 됩니다. 뉴캐슬로 간 오언은 리버풀전을 앞두고 득점 후 세레머니 여부에 대해 묻자 당연히 세레머니 해야죠. 골을 넣었으니까요.
라며 고향팀 존중은 개나 져버리는 마이클 오언. 뭐 뉴캐슬에서는 줄부상과 더불어 거의 먹튀급 활약을 보이다 팀이 강등됐고 다른 팀으로 이적하게 되는데, 그곳은 바로 리버풀의 최대 라이벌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레전드급 대우를 받던 구단 유스 출신이 라이벌 팀의 7번을 단다는 이 청천벽력 같은 소식에 리버풀 팬들은 집단 멘붕에 빠졌는데, 급기야 오언은 인터뷰에서 제가 리버풀에서 뛸 때 맨유는 항상 우승을 차지했어요. 만약 이길 수 없다면 그들에게 합류하면 됩니다. 이지랄하면서 친정팀 팬들에게 빅엿을 선사했는데요. 그렇게 오언은 맨유에서 결국 우승 트로피를 들긴 했지만 친정팀인 리버풀 팬들에게는 평생 역적으로 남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리버풀 팬들의 발작 버튼은 라힘 스털링입니다. 또 다른 리버풀의 유스 출신인 스털링은 리버풀이 차세대 간판 스타로 키우기 위해 애지중지 공을 들여 키우고 있었는데요. 그러다 13-14 시즌부터 기량이 만개하기 시작하더니 14-15 시즌에는 팀의 에이스로 거듭나게 됐죠. 그걸 증명하듯 2014년에는 골든보이상까지 수상. 아직 20살의 어린 나이였기에 혹시나 깨질까 싶어 혹사를 방지하고자 팀은 시즌 중 휴가를 줄 정도로 소중히 아끼고 아꼈습니다. 그리고 2015년 팀 내 최고 수준의 금액에 맞춰 재계약 서류를 몇 번이나 들이밀었지만 모조리 거절하는 스털링. 거기다 물담배나 웃음가스를 하다 걸린다든지 피곤하다고 훈련에 불참하더니 클럽에서 빵댕이를 흔들다 걸리는 등 어린 놈의 새끼가 인기 맛 좀 보더니 완전히 방황하는데요. 똥은 지가 싸놓고 구단이 자신을 언론에서 보호해주지 않는다며 개소리를 시전. 급기야 수장궁에게 패한 제라드의 홈 고별 경기 후 그날 밤 팰리스의 선수들과 클럽 파티를 즐기는가 하면 제라드의 PL 찐 마지막 경기에서 야유하는 팬들을 상대로 실실 쪼개면서 도발하는 등 구단과의 관계는 파국으로 치닫게 됩니다. 그리고 스털링은 죽어도 리버풀에 남지 않겠다고 선언 후 프리시즌에 무단 불참. 이에 제대로 빡친 리버풀은 900억 정도가 아니라면 필요 없으니 그냥 스털링을 2군에 처박아 버리겠다고 선언하는데요. 근데 때마침 homegrown이 시급했던 시티가 스털링에게 접근했고 900억의 금액을 남기고 시티로 이적하게 됐죠. 그리고 시간이 흐른 뒤 인터뷰를 통해 무관이었던 리버풀에서 선발로 뛰는 압박감을 이겨내기에는 난 너무 어렸다. 여지랄하면서 입을 털기도 했죠. 끝!